안녕하십니까, 마이린TV의 에딘입니다. 제가 최근에 구독자 수 150만 명을 돌파하신 인기 크리에이터 양띵님을 다음 주 초에 인터뷰하게 되었습니다. 오! 제가 어떻게 크리에이터란 꿈을 갖게 되었냐면요. 작년 말에 양띵님의 감옥 탈출이란 컨텐츠를 보고 나서입니다. 마인크래프트로도 시청자분들에게 이런 다양한 즐거움을 줄 수 있다는 것에 신기했고 재미있었습니다. 그 후로 유튜브 키즈데이 행사에 가서 채널을 열게 되었고, 키버 아카데미에 가서 양띵님이 마이린TV 잘하라고 칭찬도 해주시고 이 사인도 해주셨습니다. 그리고 제가 운 좋게 KBS에서 하는 예띠TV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. 예, 동영상이 나왔었는데요. 그때 양띵님이 칭찬도 많이 해주셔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 최근에 양띵님이 구독자 150만 명을 돌파하셔서 기념으로 제가 직접 양띵님을 인터뷰하고 싶었는데요. 구독자 150만 명 정말 대단하죠? 저로서는 진짜 상상도 못할 구독자 수네요. 그런데 제가 다음 주에 양띵님을 인터뷰하게 되어서 정말 정말 기쁩니다. 여러분들도 양띵님에게 궁금한 점 정말 많으시죠? 댓글로 궁금한 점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주말에 10가지 질문으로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댓글 꼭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네. 늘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그럼 안녕!